네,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함께 이 새벽에 또 영상으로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부으시는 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살아가면 때로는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 너무 바쁘다. 그런데 또 반대로는 아, 너무 무료하다라고 생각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바쁘게 살아가는 우리 사람들 가운데 때로는 무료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두 가지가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안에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 입술에서도 그런 말이 간혹 나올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시대적인 어떤 흐름 가운데서 요즘 많은 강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몰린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많이 듣는 강의들이 있는데 그 강의들 중에서 현대인들이요 숨을 쉬어라 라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들여다봤습니다. 숨을 쉬다는 것이 과연 무슨 말인가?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렇게 바쁘게 계속 살아가다 보면 좀 마음이 많이 이렇게 눌리는 어떤 경향들이 있는데 거기서 숨을 쉬라는 건데 이 숨을 쉬다는 것은 집중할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집중한다는 것은요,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가 집중할 수 있는 뭔가를 하는 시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중할 때 그것을 숨을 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집중되어지면요, 사실 시간이 멈춘 듯합니다. 1시간, 2시간, 3시간, 어느새 그렇게 시간이 흘렀는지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그 시간이 훅 가고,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일을 하다 보면 그 시간이 어느새 많이 지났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숨을 쉴 때 한 인격체는, 한 사람은 비로소 살아나게 된다는 것이에요. 영혼에서부터 힘을 얻어서 자신의 정체성이 아주 분명해지고 뚜렷해지고 힘이 생겨요. 힘이 생겨서 주변을 그 모든 상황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또 그 힘으로 넉넉히 우리의 일상이 반복적이고 굉장히 유사한데 그 반복적이고 유사한 일상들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것을 듣고 있노라면 한 가지 제 안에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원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고 싶어 하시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원래 우리를 만들 때 그렇게 이미 만드셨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을 주려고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그 시간을 아예 우리의 모든 것 안에 딱 이렇게 고정시키고 세팅시켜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안식이라는 거예요. 안식.
안식을 통해서 힘을 얻는 거죠. 안식을 통해서 회복되는 것이에요. 더 분명하게 그래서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안식이 필요합니다. 이게 사람들을 만나고 청년들 이야기하고 특별히 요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지쳐있다라는 표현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그 지쳐있다는 것을 잘 들어보면 사실 예전보다 상황이 더 좋아졌거든요. 재정적인 부분에서도 넉넉해졌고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넉넉해져 있는데 지쳐있다는 것이에요. 이 지쳐있다고 표현할 때 정말로 힘들게 살았기 때문에 하루를 너무 수고했기 때문에 육이 지쳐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이야기를 듣고 있노라면 육이 지쳤다기보다는 뭔가 다른 영역에 지쳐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데 그것이 바로 영혼이 지쳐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육이 지쳐있다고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 영이 지쳐있는 것이죠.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이 지치는지도 모른 채 그냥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럼 쉬어도 피곤하고 쉬어도 다시 그 안에 뭔가 이렇게 힘이 나지 않습니까? 힘이 안 난다면 그것은 영혼이 지쳐있는 것이에요. 그냥 막 짜증이 날 때도 있고 의욕을 상실하고 두렵고 혼란스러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찾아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가 나기도 하죠. 때론 그런 상황들이 계속 지나다 보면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기도 합니다. 삶의 짐은 무겁고요. 살아가야 될 현장은 전쟁터 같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요, 우리의 육신의 장막이 끝날 때까지 우리에게 당한 실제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어떤 문제가 해결되면 다 괜찮아지겠지 생각하지만 그 문제가 해결돼도 또 이런 문제들은 우리 가운데 반복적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안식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딱 주기적으로 안식을 하면서 영혼이 회복되어지고 쉼을 누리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안식에 들어가야지 우리의 정체성이 똑바르게 되고 우리의 마음이 온전해지게 되는데, 우리의 영혼이 지쳐있는지 모른 채 계속 살다 보면요, 우리의 정체성의 이 근원 자체가 굉장히 다른 곳에 뿌리 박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원래 이 정체성의 이 뿌리가 다른 곳에 박혀 있는 이 자체가요, 우리가 정말 쉼으로 갈 수 없게 만드는 요인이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제 코로나19 시대를 우리가 근 6개월 이상을 보내왔습니다. 6개월 이상을 보내오면서 이것이 점점 점점 가속화되고 있다는 것이 보여집니다. 원래 코로나19가 일어나기, 이 상황이 일어나기 전에도 이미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이 우리 가운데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 근데 이 4차 산업혁명이 밀려왔는데 이미 코로나19 상황을 통하여서 비대면 사회에서 대면 사회의 효과를 보기 위한 어떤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서부터 이 4차 산업혁명은 아주 급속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영역에 일하고 있는 한 자매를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자매가 지금 연구해야 될 영역들이 계속 늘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이것에 대해서 엄청난 투자와 연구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기술이 융합되어지는 거죠. 아주 정보를 모으는 기술이 융합되어져서 이것이 이제 다양한 기술로 우리 모든 사업과 경제와 삶 안에 파고 들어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런 일들이 가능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냐면 가상현실이라는 거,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 상대방을 느낄 수 있는 기술들이 이제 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어떤 4차 산업혁명의 기술이 나쁜 쪽으로만 발전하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이 많이 있습니다. 인간의 생명과 질병의 획기적인 치료의 방법을 만들 수 있고 시공간을 넘나들면서 굉장히 우리의 삶의 영역들이 확장되어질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염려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이 기술이 인간의 손에 들리지 않았습니까? 좋은 결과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이 간과된 부분 때문에 사회적인 부분에서 문제들이 일어나곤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인간의 채워지지 않는 욕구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만나지 않아도 뭔가 만나는 것처럼 되어진다면 혼자 있어도 자신의 욕구를 다 채울 수 있는 이 세상의 기술들이 어마어마하게 발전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사람의 욕구는요, 이 채운다고 채워지는 게 아니거든요. 채워져도 피곤하고 갈급해져요. 내 어떤 이 육적인 욕구는요, 채우잖아요. 근데 신기하게도 채우면 또 채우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날 또 채워야 돼요. 갈급해지거든요. 뭐 이거는요, 우리가 밥 먹는 것만 놓고 봐도 아주 건전한 욕구이죠. 근데 그것만 놓고 봐도 쉽게 이해될 수 있습니다. 아침 밥을 먹었는데 금방 그 욕구는 사라지고요, 만족을 누리지만 또 몇 시간 지나지 않아서 내 육은 밥을 먹고 싶어 합니다. 이 채워지지 않는 거거든요. 평생 사실 이거는 채울 수 없는 거예요. 이런 일들. 근데 채울 필요가 없고 채워질 수도 없는데 계속 이런 기술들이 인간의 욕구를 채우는 곳으로 계속 아마 발전해 갈 것입니다. 근데 이게 발전해 가면서 사람들은 착각을 하죠. 아, 이렇게 하면 다 되겠다. 내가 어떤 거에 집중하면 내 욕구, 내 정말로 이 내 필요는 채워지겠다 착각하게 되어지죠. 근데 그것은 채워지는 게 아니라 점점점 사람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채워도 채워지는 것이 아니고 피로해지고요. 이 정체성의 근원이 완전히 다른 곳에 뿌리 박히게 되어지면서 더 사람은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쉬어도 쉰 것 같지 않은 것은요, 우리의 정체성의 뿌리가 잘못된 곳에 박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나의 정체성의 근원이요, 우리 어떤 그 게임하지 않습니까, 아이들? 그 게임의 승률에서부터 내 정체성이 온다면, 거기에 뿌리 박혀 있다면 내가 이겨야지만 겨우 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진정한 쉼이 아닌 거죠. 어떤 사람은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것도 많이 합니다. 거기에 반응이 정체성이 만약 뿌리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의 많은 그 팔로워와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의 댓글을 통하여서 자기의 정체성이 만족되겠죠. 근데 그것은 결코 채울 수 없는 것이에요. 나의 정체성의 근원이 어떤 내 통장 잔고라면 통장 잔고가 일정하게 채워져야지 비로소 쉴 수가 있겠죠. 근데 그것은 쉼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그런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아파하십니다. 왜 이렇게 우리 스스로 혹독하게 우리를 밀어넣으면서 살고 있는가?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살게 되기를 원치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초대하시죠. 너의 정체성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다, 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비로소 너희는 나에게 와서 나로 말미암아 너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 때 그때 너는 만족을 누리고 숨을 쉬고 그 안에서 회복이 일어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이렇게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쉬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안식으로 초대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를 만족함을 누리게 인도해 주십니다. 저는 오늘 아가서 4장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안식으로 초대하시는구나. 진정한 쉼으로 초대하시는구나. 정말 내가 숨을 쉴 수 있는 그 공간으로 초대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어졌습니다. 아가서 4장은 이제는 이 솔로몬 왕과 술람 여인이 결혼하는 것이에요. 이제 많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1, 2, 3장에 걸쳐서 이제 그 안에 이 술람 여인이 과연 내가 솔로몬과 서로 이제 사랑하게 되어지고, 그런 가운데서도 너무 신부의 격차가 심하지 않습니까? 왕이고 그리고 한 정말로 포도원지기 별 볼일 없고 그리고 게다가 피부도 검은 이렇게 격차가 어마어마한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을 한다? 이것은 결혼하는 사람들에게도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그 술람 여인이 과연 내가 결혼하는 것이 맞나 이런 어떤 생각도 하면서 드디어 이제 결혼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 4장에서 처음으로 이제 신부야라는 이야기, 넌 나의 신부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4장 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의 누운 염소떼 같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는 이 술람 여인이 어떤 것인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거의 시작이 무엇이면 내 누이 너는 내 신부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8절에 너는 내 신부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신부라고 표현하면서 그 신부인 술람 여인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이야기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 술람 여인이 신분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그 순간인 것이죠. 그리고 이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1절 잠깐 보겠지만 이 여인을 향해 표현하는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인데, 요약을 하자면 너는 비둘기 같은 눈을 가졌다. 아주 순결한, 그러니까 비둘기는 순결함을 상징하거든요. 비둘기는 짝이 죽어도 새로운 짝을 찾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편단심이죠. 너는 그런 비둘기 같은 눈을 가졌구나. 염소떼 같은 머리털, 당당하면서 헌신되어져 있는 것. 목욕한 떨 암양 같다. 털이 깎인 암양 같다. 아주 깨끗하구나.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너의 생명력은 너무나 넘치고 있다. 홍색실 같은 입술을 가졌다. 아주 아름답고, 그리고 그 안에 생명의 언어를 사용하는, 그리고 너의 입술 가운데 그 있는 그 색깔이 너무나도 영롱하고 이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석류 같은 뺨, 그리고 다윗의 망대 같은 목, 여린 사슴 같은 그 가슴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순결한 가운데 생명력이 넘치며 너의 그 모든 것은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걸 듣고 있노라면 사실 이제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모르면, 아, 이 두 남녀가 서로의 몸에 대해서 칭찬을 하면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있구나, 첫날 밤에 들어가서 서로 깊은 사랑을 누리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신부라고 청해서 불러들이면서 그 여인을 우리가 실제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솔로몬이 정말로 어떻게 표현했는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물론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거예요. 정말 그렇게 아름다워서 아름답다 이야기했고, 아니면 솔로몬 눈에 그렇게 아름답게 보였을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 두 가지 다 중요하지 않아요. 뭐가 중요하냐면 이 정말 솔로몬, 그때 당시 이스라엘 왕 최고의 권력자, 그리고 그 사람이 옳다고 하면 옳다고 여겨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 가운데서 절대적인 가치를 상징하는 그 솔로몬 왕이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러면 아름다운 거예요. 절대적 가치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그런 분이세요.
여러분이 아버지라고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백성, 우리가 신부라면요, 우리는 당연하게 이 술람미 여인 같은 태도가 있어야 돼요. 술람미 여인은요, 이제 솔로몬 왕이 자신이 향해서 그렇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렇게 여길 것이에요. 왜? 절대적 가치의 상징인 그 솔로몬 왕이 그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요, 그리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그럼 신부로서 우리는요, 이제는 나의 가치를 어떻게 여겨야 되는가? 그분이 이야기한 대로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서 1장 4절 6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절부터 6절까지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여기 에베소 1장 4절을 읽을 때 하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거룩하고 흠이 없지 않습니다. 흠 많고요, 거룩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를 부르셔서 그렇게 여기신다고 또 그렇게 하신다고 하니 이게 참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너를 그렇게 여길 뿐만 아니라 내가 너를 그렇게 반드시 만들겠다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솔로몬 왕은요, 술람미 여인에서 이걸 선포할 때 이 여인이 그런지 안 그런지는 우리가 아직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외모를 직접적으로 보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세월이 지나면 그 여인이 그렇게 되어 있을 거라는 확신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요? 솔로몬 왕이 그렇게 만들어 버릴 것이기 때문이에요. 최고의 옷을 주겠죠. 그 모든 것을 가꿀 수 있는 것을 다 제공해 주겠죠. 그럼 그 여인이 어떻게 될까요? 예전에 그렇게 포도원지기로 있었을 그때 그런 모습으로 계속 지낼까요? 아니면 정말 점점 더 좋은 모습으로 바뀌어갔을까요? 더 좋은 모습으로 바뀌어갑니다. 왜? 솔로몬 왕이 그 모든 것을 다 제공해 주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럼 말씀해 주셨으면 그렇게 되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우리 가운데 제공해 주십니다. 모든 것을 온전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를 향하여서 너희가 이렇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너희가 이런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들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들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여기고, 그럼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그렇게 되어져 갈 수 있도록 다 제공해 주셔요. 여러분, 거룩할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흠이 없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연약한 육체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께서 힘을 채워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또 주의 말씀의 능력으로 이겨갈 수 있도록 다 제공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이렇게 초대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요, 아무리 바쁘게 살아가도요, 때로는 우리가 육이 피곤하다고 여겨도요, 신기하게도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찬송을 할 때 이 피곤했던 육이 완전히 다 그 피곤함이 어디 갔지? 이럴 정도로 우리가 상쾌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거기서 안식을 누릴 때 비로소 힘이 생겨서 정말 상황은 어려운데 거기서 생명력으로 넉넉히 이겨갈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어떤 것이 필요하냐면 6절 말씀입니다. 오늘 읽었던 4장 6절 이거하고 7절 말씀만 읽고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모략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제 신랑과 함께, 원래는 이게 이제 술람 여인에게는 결단하고 따라간다는 게 계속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를 함께 가자 이렇게 얘기했지만 따라간다는 게 좀 주저했는데 이제는 확실히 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쉬기 위해서, 우리가 힘을 얻기 위해서 우리의 시선과 우리 눈이 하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하루 이걸 따라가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작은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늘도 하나님을 쫓아가겠다. 모략의 산, 유향의 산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조금 거칠어 보여도, 내가 평소에 가지 않았던 길이라고 해도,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좋아하지 않는 사람을 섬겨야 되는 그런 어떤 주의 말씀을 듣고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내가 좀 껄끄러워진 상황이라 할지라도 가보겠다, 해보겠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따라서 하겠다라고 작은 결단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향해서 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사랑 너의 어여쁘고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신부라고 부르시고 그 모든 것들을 이제 온전케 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쉴 수 있는 곳은 주님의 품 안입니다. 거기서 우리의 정체성이 올바르게 됩니다. 만약에 내가 주님 품 안에 가서 쉼을 못 누리거나, 아니면 꼭 내가 난 이걸 해야 돼, 난 꼭 이걸 마셔야 돼, 난 이걸 가서 꼭 해야 돼, 난 이걸 어떻게 해야지만 내가 쉼을 누려. 그런데 예수님 따라가고 싶어. 만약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사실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될 영역들이 있습니다. 저는 제 아내 모습들을 바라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해라고 하셨는가?
근데 하나님을 정말 내가 딱 사랑할 때 내가 자유해지고, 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제가 육을 입고 살아갑니다. 여러분들도 육을 입고 살아가죠. 근데 이 육의 욕구가요, 이 통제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통제가 잘 안 된다는 것은 뭐냐면 이게 내가 원치 않아도 이런 것들이 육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 일어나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 고민을 로마서 7장에서 아주 진지하고 심각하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정상적이 되고 그것을 내가 다스릴 수 있는 상태는요, 정말 하나님을 갈망하고 사랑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그 사랑이 내게 부어질 때 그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가능한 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제가 쉽니다. 제가 안식을 누리는 거죠. 그리고 힘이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분이시라는 것을 내가 다시금 확인하게 되는 거죠. 내 실패와 성공과 그 모든 것과 상관없이. 그럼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곰곰이 생각하면서 여러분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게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부로 불러주시고 또 그 안에서 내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모든 걸 제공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합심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